좀 웃으세요, 씨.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매출도 떨어진다며?
너나 잘해. 신경 꺼.
최고였잖아, 항상.
이 와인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Sì, è vero, bravissima, bravissima.
Congratulazione, Miss Oseyon.
실수였다고.
실수? 작정이었어, 넌. 나를 짓밟기로 작정한 거였다고. 실수가 아니라. 날 사랑한 것도 실수였지, 너는.
아, 이수 아버지 예전에 누명 썼던 게 이제 여차 저차 밝혀졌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리 따뜻한데 빨리 드세요, 예? 아니 근데 컵이 없네.
아, 제가 갖고 올게요.
아, 좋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지금 이제 뒤집어서 하나 있고 이수 오버 0이 있어.
근데 누나 어쩌다 이장이.
아, 나? 아, 난 뭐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laughs>
누구야? 조카?
아, 내 아들이야.
아들? 누나 결혼했어?
아니.
뭐야? 아들이라며.
아, 뭐 꼭 결혼을 해야 애가 생기냐?
설마 누나 미혼모?
아니, 뭐 꼭 그게, 아, 그게 어쩌다 보니까 뭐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
이럴 수가!
이게 여권이랑 면허증이야. 수고했어요. 어느 배 타면 돼요?
그만들 해요, 좋은 거. 사람 죽겠네. 잘 버려주세요.
기다려보라. 이게 근수가 많이 나가서 이걸로는 모자라간데.
제가 그쪽 사투리 잘 몰라서. 지금 뭐라 그랬어요? 자기네 삼촌이 이거 확실히 해줄 수 있는 거지? 그치? 지금 바로 삼촌 가는 거다, 어?
아이고, 어디 가서 축하주라도 한잔 할랬더만. 그대가 원하면 가야지.
축하주는 하와이 가면 맨날 하자. 아, 나 진짜 지긋지긋하다, 이 나라.
그러면 일단 이걸로 건배.
건배?
너를 팔한 이 오래비 장가 미쳐난 것도 모르고 그렇게 쳐울고 있는 게야? 멍청하고 어리석은 것들. 이 세상 천지에 니들을 기다린 사람은 아무데도 없다는 것을 왜 몰라?
울지 마. 내가 잘못했다. 아휴, 나 참. 내가 너 팔아서 팔자 고치려고 그런 거 아니다. 다만 네 재주가 너무 아까워서 그랬지.
아씨, 놀래라, 씨. 뭐 꼬이고?
아우, 쌍. 아우, 야, 잠깐.
창문 떼베끼시는 분은 아니고 그럼 뭐 경찰, 형사 뭐 그런 건가?
오, 야, 이러고 있는데 알아봐주니까 씨, 되게 고맙다, 야. 어? 아우, 나 씨발 정말 진짜.
아니, 1,100짜리 고스톱 치는 거 잡겠다고 이러고 위험하게 있어요.
넌 고마우니까 내가 안 잡을게. 야, 너네 저쪽에 손 들고 서 있어. 우린 약쟁이 담당이게.
예?
야, 한동안 가자. 밥 시간 다 됐다. 너 어디 가냐? 도망가게?
아, 그럼 뭐 진짜 밥 먹게? 나 일일 일식 하잖아. 아까 밥 먹었어.
야, 여기 동선 몇 개 안 나오더라. 그 문 열고 나가면 거기 누구 있겠니?
스타펀드 투자원금 회수한 지 이미 오래다. 고율 배당으로 이윤도 엄청 챙겨갖고. 그리고 나서 뭐 구조조정이 불가피했다고? 치, 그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야. 이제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얹어서 수조 원 먹고 튀려고 그러잖아.
선배는 투자를 범죄시하네. IMF 탈출이 다른 외국 자본 없이 그게 탈출이 가능했을까?
아이, 투기꾼들 몰고 와서 뭐 담배인상공사, 통신공사 이런 공기업들 민영화시켜서 잡아먹은 게 뭐 IMF 탈출이야?
공기업의 민영화가 경쟁력과 효율성 높이는 건 왜 간과해?
아이고, 그놈의 툭하면 그 경쟁력, 경쟁력. 아우.
뭐 형이 진 거야?
뭔 마?
네, 누구신데 자꾸 끼어드세요?
아, 제가
후배야. 뭐 얼마 전에 떠들썩했었지. 성추행 검사로.
여기 사람 소개를 뭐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 이상하게. 저 서울지검 양.
아니 사제라는 분이 그렇게 날이 시퍼래요. 그 말끝마다.
아, 일모루에도 겁나 잘생겼네. 화장 좀 하고 나올걸.
말끝마다 뭐요? 양반님. 예?
아씨, 갑자기 이렇게 훅 치고 들어오면 어떡해.
소환 날짜는 3일 후 오전 10시. 어떻습니까?
아, 네, 검사님. 근데 3일 후면은 날짜가 너무 빡빡해서요. 이거 좀 미뤄주실 수 있을까요?
그 다음 주면 월말인데 검찰은 월말에 사건 처리 마감이 있거든요. 제가 일이 많아서 안 됩니다.
아니, 검사님. 제가 사고 난 지 얼마 안 돼서 몸도 좀 안 좋고. <coughs>
그러면 바로 주변 CCTV 분석 들어갈 거고요. 거동에 불편 없으면 바로 나와야 됩니다.
외국에 출장도 가야.
몸 안 좋다면서 어딜 가세요? 출국금지 걸 테니까 출석하고 가세요.
참 보기 드문 분이시네.
어쨌든 소환 날짜와 시각 전달된 걸로 알고 이만 끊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또라이 아니야, 이거?
그때 하늘을 찌를 것 같은 총성 한 발 더. 대낮에 벌어진 신임 총독 암살 시도. 이를 지켜보는 엘리트 군인 출신의 총독부 통신과 감독관 무라야마 준지. 혼란스러운 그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재력가의 딸이자 총독부 통신과 암호 전문 기록 담당 차경. 급하게 암살범을 뒤쫓는 군인들, 상황을 통제하는 신임 총독 경호대장 카이토.
무라야마 가라. 銃声が何発も聞こえた。
둘 사이에 치열한 신경전. 하지만 어떠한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카이토가 할 수 있는 건 관심법. 웃으면 죽습니다. 그렇게 색출해낸 용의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으는데,
皆さん集まるまで少し時間がかかりましたね。